자, 2024년 5월 2일 목요일 부식토 블럭이 어저께 밤 늦게 7시 반에, 저녁 7시 반에 뿌려놨는데 아까 점심시간에 잠깐 왔더니 다 녹지 않고 그대로 있더라고요. 이게 그리고 물도 이게 쭉 다 빨아먹어서 없었어요. 그래서 물을 부었어요. 새로 부었고, 얘가 지금 6시 반이니까 지금 약 12시간이 안 됐잖아요. 11시간이잖아요. 7시 반에 부었으니까 물을. 근데 이게 보니까 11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안 돼요. 이게 된 애들도 있긴 해요. 자, 척박한 땅을 비옥하게 해주는 부식토 블럭. 저 맨 밑에도 꺼내봤는데 안 되네요. 밑에 것도 안 되네. 이거 뭐야? 이런 비닐이 있네요. 이건 설마 이 다라이에서 나온 거겠죠? 설마. 설마! 네, 믿습니다. 자, 이렇게 가루들이 군데군데 이렇게 끝부분에 있기는 하지만, 오, 팔찌! 맙소사! 아, 시커매졌어. 아이, 올렸어요. 그래서 아무튼, 이거 빨리 쓰고 싶은데, 11시간이 됐는데 다 안 녹네. 이럴 수가. 그러면은 성격이 급한 저로서는, 아이, 또 오늘 왜 또 오른손으로 잡았대? 왼손으로 원래 잡는데? 아, 또 손톱에 다 꼈네. 잠깐만. 그러면은 팔찌가 시커매지니까, 아, 맙소사 새 건데! 잠깐만요. 이제 성격이 급한 관계로 요것만 건져가지고 써볼까요? 지금 왜냐면 제가 지금 살인적인 스케줄입니다. 지금 그래서 아직 바크를 지금 20포대를, 그러니까 올해만 바크 30포대밖에 못 사긴 했는데 못 뿌리고 있거든요. 잠깐만요. 아직 안 됐네. 아, 이 와중에 배가 고프네요. 시커먼 거 보고 보거나 말거나 배는 고픕니다. 이거 덜 으깨졌는데 뿌리면 안 되겠죠? 지금 뿌려야 되는데, 바크 뿌려야 되는데. 이게 이틀은 해야 되는구나. 안 되네. 아, 맙소사. 아, 희한한 냄새가 나네요. 냄새가, 이거 뭐야?
뭔가 소독약 냄새 나는데? 밤만 되면 목소리가 갈라져요. 더 갈라지. 이거 뭐야? 뭐 약간 병원 냄새 나는데요? 이게 이렇게 녹기 전에는 살짝 응가 변 냄새가 났는데 지금 뭔 냄새야 이거? 이거 빡게스 냄새는 아니겠죠? 어디 보자. 여기는 같은 냄새가 볼게요. 아, 같은 냄새 나네요. 약간 살균 뭐 했나? 그럴 리가. 아무튼 약간 병원 냄새가 납니다. 제 코가 뭐 엄청나게 정확한 아이는 아니지만 이거를 녹이기 전과 후가 약간 냄새가 다르네요. 냄새 별로야. 이상해. 차라리 똥 냄새가 나. 차라리 똥 냄새가 났네요. 이거 좀 냄새가 좀, 아, 병원 냄새 나는데? 자, 일단은 아, 이거 당장 뿌리고 싶은데 못 뿌릴 것 같네요. 그냥 뿌릴까? 아, 지금 바크 오늘 지금 빨리 해지기 전에 해야 되는데. 아, 잠깐 벌꿀, 나의 벌꿀들을 상태를 확인하고 나서 잠깐 생각해 보겠습니다. 아, 이거 빨리 빨리 뿌린 다음에 이거 바크 뿌려야 되는데. 자, 손 씻고 벌꿀 보러 갈게요.